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보충수업 프로젝트, 오늘은 거래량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일단은 거래량 매매 기법 뭔지 좀 궁금하시죠? 예, 이 거래란 게 뭡니까? 자, 주식 초보자분들, 주리진 분들을 말씀, 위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예, 조금 이제, <laughs> 어, 조금 실력이 되신 분들은 이제 옛날 생각하시면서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란 건 뭡니까? 영어로 deal, 예, 시장, 마켓에서 주식을 서로 사고 파는 게 거래죠. 예, 이건 다 다들 아시죠? 그래서 매수자와, 즉 이제 사는 투자자와 매도자, 즉 파는 투자자가 서로 매매 심리가 일치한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간혹가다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양파 한 망을 살려고 한다. 그런데 팔려는 사람은 한 망을 오천 원에 팔고 싶습니다. 그런데 살려는 사람은 한 이천 원이면 사고 싶어요. 서로 간의 심리가 안 맞은 상태란 거죠. 그래서 중간에 삼천오백 원에 팔겠다 라고 하면은 그 상태에서 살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조금씩 양보해가지고 아, 심리가 일치한다. 그래 되면 거래가 되는 거죠. 자, 팔려는 사람 오천 원 팔려고 하는데 살려는 사람 이천 원 산다. 그러면 서로 심리가 안 맞으면 거래가 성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팔려는 사람과 파, 살려는 사람의 서로 심리가 일치하는 게 바로, 일치하면서 발생되는 게 바로 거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래량이 뭐냐? 그러면은 주식시장에서 거래된 총 주식수입니다. 그래서 한 주, 두 주, 세 주, 열 주 거래되면 총 주식수 열 주, 만 주 거래되면 총 주식수 만 주, 총 거래량 만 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대량 거래, 여기서 말하냐, 대량 거래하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투자자의 관심이 폭발하면서 상당히 주식시장에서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 부각을 받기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한 거는 이십 일 평균 거래입니다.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당일 거래량이 자, 이 점 오 배 이상일 경우, 그러니까 저점 구간, 저점 구간에서 이 대량 거래 터지게 되면 추, 추, 어, 추세적으로 상승을 하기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자가 유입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주주 입장에서는 주가 줄줄 흘러내리면 어쩌죠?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아, 지겹다. 나 지금 팔 수는 없고 조금만 오르면 내가 팔게 라고 대기 순번이 있습니다. 자, 지금 파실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백 명, 천 명, 만 명, 십만 명 이런 식으로 쭉 줄을 서 있는 거죠. 누구든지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저점 구간에서 대량 거래 터졌다는 얘기는 신규 매수자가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반면에 고점에서 대량 거래 터졌다. 자, 고점에서 거래량 터진다는 얘기는 기존 주주 입장은 어떻습니까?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수익률 극대화하려고 안 팝니다. 예, 나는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열 배 훨씬 비싸게 팔고 싶어. 나는 무조건 수익률 극대화할 거야 라고 하는 심리가 있는 상태에서 신규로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은 야, 언제든 사고 싶은 거죠. 왜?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매수할 사람들은 계속 대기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 분 손 들어보세요. 일 번, 이 번, 천 번, 만 번, 백 번, 십만 번, 백만 번 이런 식으로 살려는 사람이 계속 대기수를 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대량 거래 터졌다는 얘기는 신규 매수자가 대기 중인 상태에서 기존 주주가 팔기 시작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자, 저점 구간, 저점 구간에서 이제 대량 거래 터졌다는 얘기는 추세적으로 주가 상승하는 신규 매수자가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고점, 고점 위에서 고점에서는 추세적으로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기존 보유자가 이탈하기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건 이제 말로만 하면 좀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현재 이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저점에서 이렇게 대량을 터졌습니다. 자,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삼백팔십구만 이천여 주가 대량으로 터졌습니다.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육십육만 천백오십 주죠. 그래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의 오 점 구 배 대량 거래 터지고 나서 오 점 구 배가 어떻습니까? 오백구십 퍼센트죠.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의 오백구십 퍼센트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서 강하게 상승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저, 음, 이게 이제 저점 구간이고, 자, 고점 구간에서 대량 거래 터진 겁니다. 자, 이십 일 평균, 예, 이십, 음, 그 당시 거래량이 이백사, 아, 이십사만 이천구백팔십삼 주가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십사만여 주, 이십사만 삼천여 주가 거래량 터졌죠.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칠만 오천육백일 주입니다. 그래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대략적으로 삼백이십 퍼센트 대량 거래 터지면서 고점에서 주가가 떨어졌다. 저점에서 대량 거래 터진 것은 주가 상승, 고점에서 대량 거래 터진 거는 주가 하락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대장주죠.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 당시에 대략적으로 거래량에, 자, 이십사 년 칠월 이일입니다. 이십사 년 칠월 이일 날 시가가 칠십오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십사 년 칠월 이일 날 거래량이 삼십이, 삼십일만 칠백이십구 주였습니다. 그 당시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칠만 이천삼백구십이 주란 거죠. 이 당시 칠만 이천 주 평균 거래량 대비 당시에 삼십일만 주 털리면서 대량 거래 사백이십구 점 이 퍼센트 평균 대비 대량 거래 터지고 났습니다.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현재 이 구간 되겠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요때 이십사 년 칠월 이일 날 칠십오만 육천 원대인데, 자, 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이, 이때 대량 거래 터져서 쭉 올랐습니다.
이 당시에 최고가가 백이십만 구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 대량거래 터지고 나서 현재 칠 개월 만에 대략적으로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이 대형주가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동사 시가총액 작은 종목이 아닙니다. 코스피 상위 종목입니다. 코스피 삼 위 종목, 삼 위 정도 되는 코스피 상위 종목이 이렇게 대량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상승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 종목을 보도록 할까요? 알테오젠 시가총액 현재 일 위 종목이 되겠죠? 이 당시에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날 이 당시에 오만 천구백 원입니다. 당시에 거래량이 백이십오만 삼천, 에, 백이십오만, 에, 아, 아, 죄송합니다. 천이백오십삼만입니다. 천이백오십삼만 구천 주가 거래량 터졌는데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백십사만 주입니다. 그래서 백십사만 주 대비 천이백오십삼만 주 거래량 터지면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천구십팔 퍼센트 거의 열한 배 정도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이 대량 거래 터진 구간이 이 구간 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부터 해가지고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까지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일 년 이 개월 동안 팔백칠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엄청난 상승이란 거죠. 그러니까 상승률이 팔백칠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저가 대비 구백칠십칠 퍼센트 거의 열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날 오만 천구백 원에서 사십오만 오천 원 거의 열 배 가까이 올라갔던, 어찌 보면 텐배거가 됐던 종목이 바로 알테오젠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 거래량이 예, 평균 거래량 대비 예, 천구십팔 퍼센트 거의 열한 배 정도 대량 거래 터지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는 거죠. 투자 참고하시고, 그러면은 자, 그러면 현재 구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오늘 식목일인데 오늘 시점에서 대량거래 터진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종목에서 코스피 종목에서는 현재 알루코가 확인됐습니다. 알루코가 이천구십 원 현재 구간인데요. 자, 이십, 예, 당일 오늘 거래량이 이제 전일이겠죠. 자, 거, 전일 거래량이 사백일만 주, 자, 사백만 주 거래량 터졌습니다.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육십일만 주 정도 거래량 터졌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일만 주 대비 오늘 사백만 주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육백사십구 퍼센트 평균 거래량 대비 상당히 많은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이 구간에 현재 이천구십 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다음 화천기계가 또 포착이 됐습니다. 현재 오늘 삼천삼백오십 원이 되겠습니다. 거래량, 오늘 거래량 백오십일만 천 주, 백오십일만 주 거래량, 대량 거래 터졌는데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이십팔만 천 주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만 천 주 대비 오늘 백오십일만 주 대량거래 터지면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오백삼십칠 퍼센트 대량거래 터졌는데 현재 삼천삼백오십 원 구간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자, 저점 구간에서 있는 종목들만 포착이 된 종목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국내 종목 코스닥 종목에서는 휴맥스가 포착이 됐네요. 오늘 천이백사십삼 원입니다. 오늘 거래량이 백십오만 팔천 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십만 주 대비 대략적으로 천백오십 퍼센트 대량 거래 터진 구간이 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코스닥 종목의 인스웨이브 시스템즈가 오늘 사천삼백이십오 원인데 현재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십삼만 오천 주 대비 오늘 팔십칠만 사천 주 거래량 터지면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육백사십육 퍼센트 대량 거래 터진 종목입니다. 자, 주가 고점에 있는 종목은 제가 굳이 우리 주식 농부님한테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저점 구간에 있는 종목들만 포착이 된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국내 종목을 말씀드렸고, 자, 미국 종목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주식 농부님들, 자, 추수기, 에, 오리지널 스페셜은 국내, 그 다음에, 에, 바운싱하고, 아, 바운싱하고, 그 다음에 라이징 채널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 채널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죠. 현재 나스닥 종목에서는 현재 아메리칸 레벨, 그래서 에, ticker명이 에이알이비가 현재 십구 점 오공 달러인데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칠백오십삼만 이천 주인데 오늘 오천칠백삼십삼만 주 대량 거래 터지면서 오늘 칠백육십일 점 삼 퍼센트 대량 거래 터져서 공개됩니다. 오늘 십구 점 오공 달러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 두 번째 종목 씨엑스앱입니다. 그래서 ticker명 씨엑스에이아이가 현재 일 점 사이 달러 구간이 되는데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오백삼십칠만 칠천여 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오천육백육십구만여 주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그래서 에, 백, 에, 천오백팔십오 퍼센트 대량 거래 터졌던 구간이 현재 일 점 사이 달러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이스, 자, 에, 증권거래소, 거래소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주미아 테크놀로지 오늘 ticker명 제이엠아이에이, 제이엠아이에이가 현재 오늘 일 점 칠팔 달러 구간인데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이백오십만 육천여 주인데 오늘 천백십팔만여 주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오늘 사백사십육 점 삼 퍼센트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대량 거래 터졌다는 점 구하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래소 종목 사솔, 자, ticker명 에스에스엘이 되겠습니다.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구십팔만 오천여 주인데 오늘 삼백이십팔만 구천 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점 이삼 달러 구간인데 오늘 대량 거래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삼백삼십삼 점 칠 퍼센트 대량 거래 터졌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현재 구간에서 포착이 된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린이 보충 수업 프로젝트 거래량 매매 기법에 대한 공부를 같이 했습니다. 공부만이 살 길이다. 감사합니다.